부처님, 우주는 영원합니까? 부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부처님은 이 질문을 포함한 존재의 근원에 관한 열네 가지 물음을 침묵으로 넘기셨을까요? 오늘 공심사 법문에서는 그 침묵에 담긴 의미를 함께 되새겨보려 합니다. 이천오백 년 전 인도 북부 한 나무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신 석가모니 부처님. 그 소문이 퍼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왕족, 평민, 학자, 수행자 할 것 없이 모두가 부처님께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왜 우리는 고통받는가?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부처님은 대부분의 질문에는 친절하게 답하셨지만 유독 열네 가지 질문만큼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완전한 침묵이었습니다. 제자들이 다시 물어도 다른 사람이 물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열네 가지 질문은 경전에서 무기라고 불립니다. 무기, 답하지 않는 질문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전해지는 팔리경전 중 마찌마니까야 육십삼 경과 칠십이 경에는 열 가지 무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전통을 통해 확장되면서 열네 가지 형태로 정리된 판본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내용의 핵심은 같습니다. 부처님이 형이상학적 질문들의 침묵으로 답하셨다는 것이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주는 언제 시작됐을까? 죽으면 정말 끝인 걸까? 아니면 뭔가 남아있을까? 내 영혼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는 걸까? 이런 질문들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겁니다. 특히 밤에 잠 못 이루고 뒤척일 때 갑자기 이런 생각들이 마구 밀려들죠. 그런데 부처님은 왜 이 질문들에 답하지 않으셨을까요? 모르셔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부처님은 이 질문들에 답하는 순간 우리가 더 큰 고통에 빠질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부처님이 답하지 않으신 열네 가지 질문이 무엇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역은 우주의 시작과 끝에 관한 질문입니다. 모두 여덟 가지 질문이죠. 먼저 시간에 관한 네 가지 질문입니다. 우주는 영원한가? 우주는 영원하지 않은가? 우주는 영원하기도 하고 영원하지 않기도 한가? 우주는 영원한 것도 아니고 영원하지 않은 것도 아닌가? 똑같은 형식으로 공간에 관한 네 가지 질문이 이어집니다. 우주는 무한한가? 우주는 유한한가? 우주는 무한하기도 하고 유한하기도 한가? 우주는 무한한 것도 아니고 유한한 것도 아닌가? 이 질문들을 보시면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모든 가능성을 전부 질문으로 던진 겁니다. 당시 인도에는 다양한 철학 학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학파는 우주가 영원하다고 주장했고 어떤 학파는 영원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둘 다 맞다고 했고 심지어 둘 다 틀렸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이들은 서로 만나면 끊임없이 논쟁했습니다. 매일같이 토론하고 반박하고 증명하려 애썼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이 모든 질문에 아예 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두 가지 질문을 피한 게 아닙니다. 우주의 본질에 관한 모든 형이상학적 질문을 통째로 무시하신 겁니다. 두 번째 영역은 나라는 존재에 관한 질문입니다. 두 가지 질문이죠. 아홉 번째 질문, 몸과 영혼은 같은 것인가, 다른 것인가? 열 번째 질문, 깨달음을 얻지 못한 보통 사람은 죽은 후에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는가? 이 질문들은 우리 모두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나는 단지 이 몸뿐인가? 아니면 몸을 넘어선 뭔가가 있는가? 죽으면 정말 끝인가? 아니면 뭔가 계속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민했을까요? 철학자들은 수천 년 동안 논쟁했고 종교인들은 각자의 신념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이 질문에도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세 번째 영역은 깨달음을 얻은 존재에 관한 질문입니다. 네 가지 질문이죠. 열한 번째 질문, 여래는 죽은 후에 존재하는가? 열두 번째 질문, 여래는 죽은 후에 존재하지 않는가? 열세 번째 질문, 여래는 죽은 후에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가? 열네 번째 질문, 여래는 죽은 후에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닌가? 여래란 깨달음을 이룬 존재를 말합니다. 부처님을 가리키는 말이죠. 제자들은 무척 궁금했을 겁니다. 우리 스승님은 열반에 드신 후 어떻게 되시는 걸까? 신처럼 영원히 존재하시는 걸까? 아니면 완전히 사라지시는 걸까? 이것도 우리의 질문입니다. 수행 끝에 깨달음을 얻으면 어떻게 되는 걸까? 불멸의 존재가 되는 걸까? 아니면 소멸하는 걸까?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부처님의 가르침 중 가장 핵심인 깨달음과 열반에 관한 질문인데 정작 부처님은 이에 대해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열네 가지 질문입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해야겠죠? 대체 부처님은 왜 이 질문들에 답하지 않으셨을까요? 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부처님도 모르셨던 게 아닐까? 아무리 깨달음을 얻으셨어도 우주의 근원이나 영혼의 본질 같은 건 알 수 없었던 게 아닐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부처님은 이 질문들의 답을 모르셔서 침묵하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질문들이 가진 위험성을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답하지 않으신 겁니다. 경전에 이런 일화가 나옵니다. 중아함경 전유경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말룬끼야뿌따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이 제자는 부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약 세존께서 우주가 영원한지 유한한지 몸과 영혼이 같은 것인지 여래는 죽은 후 존재하는지 이런 질문들에 답해 주신다면 저는 세존 밑에서 수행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들에 답해 주시지 않는다면 저는 수행을 그만두겠습니다. 상당히 도발적인 태도죠. 답해 주지 않으면 그만두겠다는 겁니다.
그럼 부처님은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부처님은 말룬끼야뿌떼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말룬끼야뿌따여, 내가 언제 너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가? 내가 이 질문들에 답해 줄 테니 내 밑에서 수행하라고. 아니면 네가 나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가? 세존께서 이 질문들에 답해 주신다면 제가 세존 밑에서 수행하겠습니다라고 말룬끼야뿌따는 아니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유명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독화살의 비유입니다. 말룬끼야뿌따여, 어떤 사람이 독이 바른 화살에 맞았다고 하자 그의 친구들과 가족들이 의사를 데려왔다. 그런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겠는가? 나는 이 화살을 뽑지 않겠다. 먼저 나를 쏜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야겠다. 그 사람이 왕족 출신인지 바라문 출신인지 평민 출신인지 노예 출신인지 알아야겠다. 그 사람의 이름과 가문을 알아야겠다. 그가 키가 큰지 중간인지 작은지 알아야겠다. 그가 검은 피부인지 갈색 피부인지 흰 피부인지 알아야겠다. 그가 어느 마을 어느 도시 출신인지 알아야겠다. 이 화살이 어떤 활로 쏜 것인지 알아야겠다. 활시위가 무슨 재질인지, 화살대가 무슨 나무인지, 화살촉이 무슨 재질인지 알아야겠다. 말룬끼야뿌따여, 그 사람이 이 모든 것을 알아내기 전에 어떻게 되겠는가? 그는 죽고 말 것이다. 부처님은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약 누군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겠는가? 우주가 영원한지 답해주지 않으면 나는 수행하지 않겠다. 우주가 유한한지 답해주지 않으면 나는 수행하지 않겠다. 몸과 영혼이 같은 것인지 답해주지 않으면 나는 수행하지 않겠다. 여래가 죽은 후 존재하는지 답해주지 않으면 나는 수행하지 않겠다. 말룬끼야뿌따여, 이런 사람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얻기 전에 죽고 말 것이다. 여기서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죽음은 단지 육체의 죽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고통 속에서 허우적대며 시간을 낭비하다가 결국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처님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말룬끼야뿌따여, 우주가 영원하든 영원하지 않든, 우주가 유한하든 무한하든 여전히 태어남이 있고 늙음이 있고 죽음이 있고 슬픔과 비탄과 고통과 근심과 절망이 있다. 나는 바로 이것의 소멸을 가르친다. 강렬한 말씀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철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주의 본질에 관한 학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오직 한 가지, 바로 고통의 소멸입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이 인간관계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다면, 예를 들어 직장 동료와의 갈등, 가족과의 불화, 자식 걱정 이런 것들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이럴 때 우주가 백삼십칠억 년 전에 시작됐는지 영원 전부터 존재했는지 아는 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여러분이 건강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고 칩시다. 병원에 다니면서 불안해하고 앞으로 얼마나 더 살 수 있을까 걱정됩니다. 예, 이럴 때 영혼이 몸과 별개인지 아닌지 아는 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노후 걱정에 잠 못 이루고 계십니까? 부동산 가격 때문에, 자녀 학비 때문에, 생활비 때문에 불안하십니까? 이럴 때 우주의 시작이 언제인지 아는 게 여러분을 구해주지 않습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건 바로 이겁니다. 형이상학적 질문들은 우리의 실제 고통을 해결해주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알고는 싶지 않은가? 당장의 고통 해결과는 별개로 진리에 대한 호기심이라는 게 있지 않은가? 부처님은 이것도 간파하셨습니다. 이 질문들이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우주가 영원한지 아닌지 묻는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왜 이런 질문을 할까요? 사실은 이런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만약 우주가 영원하다면 나도 어떻게든 영원히 존재할 수 있지 않을까? 만약 우주가 시작이 있다면 누가 우주를 만들었을까? 신이 있는 걸까? 그 신에게 의지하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 몸과 영혼이 별개인지 묻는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왜 이런 질문을 할까요? 이런 마음이 깔려 있습니다. 만약 영혼이 몸과 별개로 영원히 존재한다면 죽음이 두렵지 않을 텐데, 내가 죽어도 내 본질은 계속 존재할 텐데, 여래가 죽은 후 존재하는지 묻는 사람을 생각해 봅시다. 왜 이런 질문을 할까요? 이런 마음입니다. 깨달음을 얻으면 영원히 행복한 상태로 존재하는 걸까? 아니면 완전히 사라져서 아무것도 없는 걸까? 어느 쪽이든 확실히 알고 싶다. 보이십니까? 이 모든 질문 뒤에는 집착이 숨어 있습니다. 영원히 존재하고 싶다는 집착, 확실한 답을 얻어서 안심하고 싶다는 집착, 두려움을 없애고 싶다는 집착. 부처님은 이것을 아셨습니다. 만약 이 질문들에 답한다면 사람들은 그 답에 집착할 거라는 것을 말이죠. 예를 들어 부처님이 우주는 영원하다고 답하셨다고 칩시다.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영원에 대한 집착이 생깁니다. 나도 영원히 존재하고 싶다. 영원한 것에 집착하고 일시적인 것은 무시한다. 이런 식이 됩니다. 불교 용어로 이것을 상견이라고 합니다. 상견은 영원하다는 견해입니다. 모든 것이 변하지 않고 영원히 존재한다는 극단적 집착이죠. 반대로 부처님이 우주는 영원하지 않다, 모든 것은 죽음과 함께 완전히 소멸된다고 답하셨다고 칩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허무주의에 빠집니다. 어차피 다 끝나는데 뭐 하러 선하게 살아? 어차피 사라질 건데 뭐 하러 노력해? 이런 식이 됩니다. 불교 용어로 이것을 단견이라고 합니다. 단견은 끊어진다는 견해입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완전히 끝나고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극단적 생각이죠.
부처님은 이 두 극단을 모두 부정하셨습니다. 상견도 틀렸고 단견도 틀렸다는 겁니다. 그럼 답은 뭡니까? 중도입니다. 중도라는 게 단순히 중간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중도는 양극단의 집착을 모두 버리고 있는 그대로를 보는 길입니다. 영원하다는 집착도 버리고 소멸한다는 집착도 버리는 겁니다. 그럼 진실은 뭡니까? 부처님은 연기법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원인과 조건에 따라 생겨나고 원인과 조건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진다는 법칙입니다. 나라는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정된 나라는 실체는 없습니다. 다만 오온이라는 다섯 가지 요소가 모여서 임시로 나라는 현상이 만들어질 뿐입니다. 이 오온은 매 순간 변하고 있습니다. 일 초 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엄밀히 말하면 다른 존재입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단절된 것도 아닙니다. 어제의 내가 한 행동이 오늘의 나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 업입니다. 업이란 행위와 그 결과가 이어지는 연속성입니다. 불을 생각해 보십시오. 첫 번째 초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 불이 두 번째 초에 옮겨 붙었습니다. 두 번째 초의 불과 첫 번째 초의 불은 같은 불입니까? 다른 불입니까? 같은 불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첫 번째 초는 꺼지고 두 번째 초가 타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완전히 다른 불이라고 하기도 어렵습니다. 첫 번째 초의 불이 없었다면 두 번째 초의 불이 붙지 않았을 테니까요. 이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나의 본질입니다. 고정된 나는 없지만 연속성은 있다. 영원한 영혼은 없지만 업의 흐름은 있다. 만약 부처님이 영혼은 영원하다고 답하셨다면 사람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그럼 내가 뭘 하든 내 본질은 변하지 않는구나. 반대로 영혼은 죽으면 사라진다고 답하셨다면 사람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그럼 내가 뭘 하든 상관없네. 어차피 끝이니까. 둘 다 위험한 생각입니다. 부처님은 이 두 가지 오해를 막기 위해 침묵하신 겁니다. 그럼 깨달음을 얻은 존재, 여래에 관한 질문은 어떻습니까? 왜 부처님은 여래가 죽은 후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답하지 않으셨을까요? 이것은 조금 다른 이유입니다. 열반이라는 경지는 언어로 설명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쓰는 모든 언어는 경험에 기반합니다. 존재한다는 말도 우리가 경험하는 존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존재하지 않는다는 말도 우리가 경험하는 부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열반은 우리의 일상적 경험을 완전히 넘어선 상태입니다. 모든 번뇌가 소멸된 상태, 모든 집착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는 존재나 비존재라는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눈이 먼 사람에게 색깔을 설명한다고 칩시다. 빨강이 뭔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장미 색깔이다? 그 사람은 장미를 본 적이 없습니다. 불의 색깔이다? 그 사람은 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결국 시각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에게 색깔을 언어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색깔을 알려면 직접 봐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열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에게 열반을 언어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열반을 알려면 직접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 부처님이 여래는 죽은 후 존재한다고 답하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아, 깨달으면 신처럼 영원히 존재하는구나. 그럼 나도 깨달아서 영원히 살고 싶다. 이렇게 되면 또 영원에 대한 집착이 생깁니다. 반대로 여래는 죽은 후 존재하지 않는다고 답하셨다면 사람들은 생각했을 겁니다. 아, 깨달으면 완전히 사라지는구나. 그럼 무섭다. 수행하기 싫다. 이렇게 되면 두려움이 생깁니다. 여래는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다고 답하셨다면 사람들은 혼란스러워 했을 겁니다. 도대체 무슨 말이지? 여래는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니라고 답하셨다면 역시 혼란만 가중됩니다. 부처님은 이 모든 답이 오해를 낳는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침묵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행하라, 직접 경험하라, 그러면 알게 될 것이다. 경전에 이런 대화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열반은 무엇입니까? 부처님이 답하셨습니다. 탐욕의 소멸, 분노의 소멸, 어리석음의 소멸, 이것이 열반이다. 간단 명료합니다. 열반이 무엇인지 존재론적으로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어떻게 열반에 이를 수 있는지 실천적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탐욕을 없애라, 분노를 없애라, 어리석음을 없애라. 그 사람이 다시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의 소멸에는 의지처가 있습니까? 부처님이 답하셨습니다. 있다. 계행이 그 의지처이다. 계행이란 윤리적 행동입니다. 다섯 가지 기본 계율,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사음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술 마시지 않는 것. 이런 기본적인 윤리를 지키는 것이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은 철저하게 실천적입니다. 형이상학적 질문에 답하는 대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실천을 말씀하십니다. 부처님이 열네 가지 질문에 침묵하신 이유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 질문들은 고통의 소멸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주가 영원하든 아니든 우리는 여전히 고통받습니다. 영혼이 영원하든 아니든 우리는 여전히 괴롭습니다. 여래가 죽은 후 존재하든 안 하든 우리의 일상적 고통은 계속됩니다. 둘째, 이 질문들은 새로운 집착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답을 주든 사람들은 그 답에 매달립니다. 영원하다는 답에 매달리거나 소멸한다는 답에 매달립니다. 이것은 또 다른 속박입니다. 셋째, 이 질문들은 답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특히 열반에 관한 질문은 언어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경험하지 않은 것을 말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넷째, 이 질문들은 우리를 실천에서 멀어지게 합니다. 화살에 맞았는데 화살을 뽑지 않고 누가 쐈는지 따지는 격입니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화살을 뽑는 것, 즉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은 지적 호기심과 실제 삶은 다르다는 겁니다. 우주의 기원을 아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영혼의 본질을 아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안다고 해서 우리의 불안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외로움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두려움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실제로 현대 과학은 우주의 나이를 밝혀냈습니다. 백삼십칠억 년입니다. 우주는 빅뱅으로 시작됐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후 인류가 더 행복해졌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괴로워합니다. 여전히 전쟁이 일어나고 여전히 갈등이 있고 여전히 각자의 고통 속에서 살아갑니다. 다음으로 깨달아야 할 것은 확실한 답을 찾으려는 욕구 자체가 집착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불확실함을 견디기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확실한 답을 원합니다. 죽으면 천국에 간다 또는 죽으면 끝이다. 이런 식의 명쾌한 답을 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 확실성에 대한 집착을 놓으라고 하십니다. 알 수 없는 것은 알 수 없다고 인정하고 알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내 마음의 상태입니다. 지금 내가 탐욕에 빠져 있는지, 분노하고 있는지, 어리석음 속에 있는지 이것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깨달아야 할 것은 침묵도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침묵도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의 침묵은 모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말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가르침이라는 뜻입니다. 언어를 넘어선 진리는 침묵으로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선불교에서는 이것을 이심전심이라고 합니다. 마음으로 마음을 전한다는 뜻입니다. 언어를 넘어선 전달입니다. 부처님의 침묵은 바로 이런 가르침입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진리, 직접 경험해야 하는 진리, 이것을 침묵으로 가르치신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체적으로 버려야 할 질문과 물어야 할 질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주에 관해서 버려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우주는 언제 시작됐고 언제 끝나는가? 대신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 나는 무엇에 집착하여 괴로워하는가? 영혼에 관해서 버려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내 영혼은 영원한가? 아니면 죽으면 사라지는가? 대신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 나는 어떤 업을 짓고 있으며 그것이 나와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여래에 관해서 버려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깨달은 자는 죽은 후 어떻게 되는가? 대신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지금 나는 깨달음을 향해 어떤 실천을 하고 있는가? 첫째, 불필요한 질문을 내려놓으십시오. 우주가 언제 시작됐는지, 내 영혼이 영원한지 이런 질문들을 붙잡고 있으면 평생 답을 찾지 못합니다. 그리고 답을 찾는다 해도 그것이 여러분의 고통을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둘째, 윤리적 삶을 사십시오. 부처님이 말씀하신 오계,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사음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술 마시지 않는 것. 이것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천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셋째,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십시오. 불교의 핵심 수행은 사띠입니다. 마음 챙김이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화가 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욕심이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집착하고 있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이렇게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그것들의 힘이 약해집니다. 넷째, 실천하십시오. 아무리 많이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하루에 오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호흡을 관찰하십시오. 하루에 한 가지라도 선한 행동을 하십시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십시오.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변화를 만듭니다. 부처님이 열네 가지 질문에 침묵하신 것은 우리를 외면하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큰 자비입니다. 쓸데없는 논쟁에 빠지지 말고 실제로 도움이 되는 것에 집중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이 가르침은 유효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답 없는 질문들에 매달립니다. 인터넷에서 누군가와 논쟁하고 뉴스에서 이념 싸움을 보고 댓글창에서 말다툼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화나게 하고 더 불안하게 하고 더 분열시킵니다. 부처님이라면 이 모든 것에 침묵하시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그런 것에 시간을 쓰지 말고 지금 당장 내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부처님의 침묵은 결코 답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답은 여러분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다른 곳에서 찾지 말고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찾으라는 뜻입니다. 우주의 시작이 궁금하십니까? 그것보다 여러분 마음속 탐욕의 시작을 관찰하십시오. 영혼이 영원한지 궁금하십니까? 그것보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영원히 집착하려는 것이 무엇인지 보십시오. 깨달은 자가 죽은 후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십니까? 그것보다 지금 살아있는 여러분이 어떻게 깨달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지 실천하십시오. 부처님의 침묵은 가장 큰 가르침입니다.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 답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답은 언제나 같습니다. 집착을 놓고 탐욕을 버리고 분노를 가라앉히고 어리석음을 깨고 지금 이 순간을 깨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부처님이 열네 가지 질문에 답하지 않으신 진짜 이유입니다.